이야.
와, 잘 익었다, 진짜.
나는 13년 전 논산훈련소에서 조교로 군복무를 했었다. 그 당시엔 군대가 너무 가기 싫었었고 전부 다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그곳에서 나는 내 가치관 등을 새롭게 다질 수 있었고 무엇보다 평생의 친구들을 만나게 됐다. 오늘은 군대에서 선임이었던 형을 만나러 가는데 사실 우리의 시작은 처음에 그다지 좋지 못했다. 우리는 7개월 차에 선임과 후임으로 만났었다. 그것도 나를 상당히 못 믿어하는, 내가 먼저 다가가기 쉽지 않은 조직에서 우리의 관계는 그렇게 시작됐고 인양반이 전역할 때까지 그 관계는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던 것 같다. 지금은 같이 여행도 다니고 수시로 연락하고 보는 그런 가족 같은 친구 같은 사이가 됐다. <laughs> 뭐 아무 얘기나 해봐. <laughs> 형 이거 얼마라고 했지?
아주 부자연스러워. 이게 3만 원치.
야, 이거 대박인데?
통영에서 온 거야.
대박.
이거 봐. 대왕가리비.
가서 빨리 먹읍시다.
갑시다. Let's go.
오랜만에 미세먼지도 없고 진짜 좋은 날이었는데 그것보다 더 감사하게도 형은 요새 일이 없는 날 위해서 아주 맛난 요리를 준비해줬다. 아, 우선 요렇게 한 칸만 넣게?
아니, 두 칸.
이제 조그만 거?
이제 조그만 거 넣고.
조개가 쪄지는 동안 군대 사진을 보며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누기도 했다.
두 칸만 더.
여기 왜 나 없지?
당직 쓰고 있었어.
아, 이때 나 뭐 했는데? 이때 나 뭐 하면서 뭐 없었던 것 같아. 아, 되게 많다. 동킴?
응.
아, 왜 이렇게 순수해 보여? <laughs> 생각해보면 인간관계란 것은 처음 시작된 관계가 끝까지 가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으레 그럴 것이라고 짐작했던 관계도 생각지 못하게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다. 형, 열어봐, 열어봐. 이야!
와, 잘 익었다, 진짜.
이야, 이거 됐다. 됐어. 이거야. 먹자고.
응.
와, 엄청 커.
딱 꽉 잡아야 돼. 떨어져.
응, 꽉 잡고 있어.
아니야, 밑에 있어. 아, 우리는 겨울엔 진짜 가리비 이런 거 먹어야 돼.
가자.
술 안 먹어도 이걸로 짠.
짠, 짠.
짠.
아, 뒤짐. 이걸로 사이다로 짠. 아, 좋아, 좋아.
13년 전 단단한 라면처럼 꼬였던 관계는 어느새 다 익은 라면처럼 더 이상 꼬여있지 않았다.
응.
현역할 때 우리는 진짜 텐트 치러 가잖아. 우리 훈련 받았던 것처럼.
그지? 에이텐트처럼.
난 그때 느꼈지.
왜?
4주 훈련이 진짜 개꿀이었구나.
사주 애들은 가서 텐트를 치긴 치잖아.
안 쳐. 그냥 보기만 하잖아.
아, 아니야. 가서 쳐. 막 그 뭐 연대장 오고 막 대대장 막 그때 아마 얘네 훈련 제대로 안 한다 그래서 A 텐트만 치고 걷고 오는 딱 그 작업이었어.
그래, 그래. 그때.
어. 그래도 그치.
그때 나 갈군 먹은 날.
그게 애들 그 군장에다가 다 안 넣어가지고 그래, 나랑 같이 했을 때가 저기 아니었나? 1소대였나 그때가 우리?
어.
같이 했을 때가? 그때 좋았 그래. 그때 소대장님 진짜 좋았지. 근데 우리가 훈련병 했을 때도 비슷했을 거야.
음. 똑같아. 우리도 익숙해지니까 그게 이제 되는 거지.
그치? 왜냐 우리 신막사 가면서
2월이면 초면은 그때 우리 현역 제대로 안 받았어.
아니 한 기수 받았을 것 같아.
그때 이제 딱 시작할 그때 타이밍이었을 거야.
그래서 그 앞에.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섞여있는 카드처럼 여기를 펼쳐도 다르고 저기를 펼쳐도 다른 것 같고 도대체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지 모를 때 오히려 당신이 먼저 한 발 다가가 봤으면 한다. 내가 전역 후 용기 내서 했던 그 전화 한 통처럼 의외로 정말 쉽게 그 관계가 풀릴 수도 있다.